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오늘의 용띠는 하늘의 기운이 다시 한번 크게 움직이며 결단과 확장의 에너지가 동시에 열리는 날입니다. 마음속에서 오래 품어왔던 생각이 더 이상 아이디어로 머물지 않고 현실로 옮겨도 되겠다는 확신으로 바뀝니다. 용띠 특유의 대범함과 통찰력이 또렷하게 살아나며 오늘은 한 번의 선택이 흐름 전체를 위로 끌어올리는 날이라는 신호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지금 행운의 황금을 두 번 빠르게 누르시고 대복의 기운과 큰 행운을 두 손 가득 받아가세요. 재물운은 상승의 문턱을 넘는 형국입니다. 갑작스러운 횡재보다는 지금까지 쌓아온 노력과 판단이 보상처럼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특히 계약, 제안, 결정과 관련된 부분에서 좋은 기운이 작용하며 오늘 내린 판단은 단기 이익보다 중장기 재물운을 키우는 씨앗이 됩니다. 다만 욕심을 앞세우기보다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기준을 지킬수록 돈의 흐름은 더 안정적으로 커집니다. 대인운에서는 용띠의 존재감이 자연스럽게 중심에 섭니다. 말 한마디에도 무게가 실리고 주변에서 신뢰와 기대가 동시에 모입니다. 새로운 인연은 든든한 조력자나 방향을 함께할 동반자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며 오래된 관계에서는 역할이 정리되며 관계의 격이 한 단계 올라갑니다. 다만 강한 에너지가 말투로 드러나면 상대가 부담을 느낄 수 있으니 중요한 대화일수록 부드러움을 곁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행운색은 딥 블루, 행운 아이템은 금속 소재의 펜이나 심플한 액세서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용띠에게 전해지는 메시지. 결단한 순간 용은 하늘을 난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판을 바꾼다.